<laughs> 괜찮아, 로하야. 다시 뛰어, 비행기! 슈!
딴따다따딴딴
딴따단따단딴.
따다 따다.
따라 따라 따다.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 트니 트니 선생님 안녕. 트니 트니. 우와, 로아 거긴 뭐가 있어? 어? 오리야? 새야? 무슨 소리지? 로아 무슨 소리야? 어! 오리 있는 거 아니야? 꽉꽉꽉꽉. 오리 있는 거 아니야, 로아야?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어. 어? 무슨 소리지? 지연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새야, 새? 새야, 반짝반짝, 반짝반짝. 우와, 누나 온다, 누나. 어! 막대 주스과 그걸 어떻게 할 건데, 로아? 번개 파워 하면 간대. 번개 파워 할까, 로아야?
네.
파워 할 거야? 번개 파워 할 거야, 로아? 우와, 잘한. 개미 한 개, <laughs> 개미 두 개. 응?
그래.
오! 어디로 갈 건데? 아이, 살살. 거기다 그림 그릴 거야? 어, 그림 그려. <laughs>
지연아.
어, 이모 머리 하면 안 돼, 살살. 로아야, 아파트 뛰어가자. 아빠 뭐 하나 보자. 아빠! 뛰어오세요. 준비. 달리기 준비, 출발! 오!
나도 찍을래.